아, 저 이글레시아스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 정말 올 시즌 처음 봅니다.
아니, 올 시즌 14번 세이브 찬스에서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잖아요. 자, 일단은 지금 연승을 다저스가 홈에서 이어갈 수 있는 분위기를 착실히 만들어주고 있는 다저스입니다.
네. 자, 오늘 다저스가 승리를 거두면 내일 쉬고 모레 커쇼 선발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클리블랜드와 1구부터 오른쪽 만루홈런 코리 시거 역전 LA 다저스 대단합니다.
네.
그랜드슬램의 코리 시거,
제가 또 한 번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다저스의 미래를 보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벨린저와 시거.
이 홈런으로 류현진의 패배도 함께 날아갑니다.
지금 초구 노리고 들어온 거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스트라이크 존 찾는 게 급급한 상대 투수의 심리를 꿰뚫었어요, 지금.